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2022년 5월 16일 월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 관련 소식을 모아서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위메이드 분기 보고서가 나왔어요. 네, 나와서 이제 뭐 저도 이제 봐야 될 텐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정기 보고서를 읽지 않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번에 위메이드 나온 이 분기 보고서 꼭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저도 이제 분기 보고서 볼 텐데, 첫 번째로 이제 제가 이 분기 보고서에 궁금한 거는 이번에 위메이드가 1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저조했는데, 거기에는 비용 증가가 컸고, 그래서 그 중에서도 지급 수수료가 엄청나게 늘어나서 이 영업이익을 많이 깎아먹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고 싶은 거는 이 지급 수수료가 왜 이렇게 많이 나갔냐. 그래서 지급 수수료의 세부 내용, 이런 것들을 제가 알고 싶은데, 지금 제 예상에는 이 분기 보고서에는 그 지급 수수료의 세부 내용까지는 안 나왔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궁금한 거는 어제 위믹스 이 보고서 동영상 하면서 이 중후반부 넘어가면은 이 위믹스 유동화한 자금 가지고 1분기에 이제 투자한 거, 그런 자료가 나오는데, 검색을 해도 그 해결이 안 되는 그런 기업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가 라운드원, 네, 그게 회사인지 펀드인지 그게 정확하지 않았고, 두 번째는 그 크립톤 컴퍼니하고 위라이즈 그게 있었는데, 그게 뭔 회사인지 정확히 안 나오는데, 그 두 회사가 이 위메이드에게 그 연결 회사로 이번에 편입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떤 회사인지 한번 뭐 찾아보는, 네, 그런 게 궁금한데, 네, 나올 겁니다. 여기 크립톤 컴퍼니 여기 나오네요. 위메이드 이노베이션 산하에 나오고, 그래서 크립톤 컴퍼니는 뭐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무슨 투자하는 회사, VC 비슷한 그런 회사가 나오는데, 그 회사가 이 회사인지, 근데 아닌 것 같은데, 네, 소프트웨어 개발 및 판매라고 써 있으니까 그 VC 회사는 아니겠죠. 그래서 그 별개의 회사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위라이즈는 여기 있네요. 위라이즈 리미티드. 이거 중국 회사구나. 상하이 위라이즈 네트워크 테크놀로지. 그래서 이번에 그 중국인 부사장 영입하셔가지고 중국계 기업들하고 컨택하고 네, 그런 용도로 만든 회사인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이 위메이드 분기 보고서에 나오니까 이번에 나왔으니 한번 보셔라. 그렇게 하면 그렇게 얘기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주말부터 해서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 위메이드 관련 뉴스를 보면은 이 뉴스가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루나테라 이 사태가 벌어져 가지고 이제 위메이드는 어떻게 하냐. 루나테라와 이 위메이드를 엮는 뉴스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거의 뭐 100개도 넘게 나온 것 같은데, 이 루나테라 관련해서 위메이드 뉴스는 크게는 세 가지 부류입니다. 첫 번째는 이 루나테라 폭락으로 인해서 코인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코인의 가격이 하락함으로 해서 이런 P2E하고 NFT를 앞세운 게임 업체들이 지금 어려워졌다. 위메이드 비롯해서 그런 가상자산이 약간 신뢰를 잃었다. 그래서 이런 연결하는 것, 그런 게임 코인의 가격, 신뢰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그런 거가 좀 확보되기가 어렵다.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런 P2E NFT를 앞세운 회사들이 또 1분기 실적이 뭐 좋지 않았고, 그래서 그런 실적의 돌파구로 이 P2E 게임, NFT 이런 거를 블록체인 게임을 앞세우고 블록체인 플랫폼을 내세웠는데, 그게 이번에 루나테라 폭락 사태로 인해서 상황이 어려워졌다. 그래서 그리고 뭐 국내 P2E 게임 그런 허용 이런 것도 뭔가 분위기가 조성되는 것 같았는데, 이런 것 때문에 좀 이런 사태가 벌어짐으로 해서 어려워진 것 아니냐. 그래서 위메이드를 비롯한 이런 블록체인 플랫폼, 블록체인 게임을 하는 회사들이 지금 어려워졌다. 루나테라 폭락으로 인해서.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요겁니다. 이 루나 사태를 보니까 이번에 그 위믹스가 위메이드가 이렇게 위믹스 달러 만든다고 했어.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고 했는데 이게 뭐 그 수익률 20% 그 이야기가 있으니까 그 부분이 이제 흡사하다 보니까 이거 이렇게 가면은 위메이드 잘못되는 거 아니냐 그런 거죠. 그래서 정확히 위메이드가 뭐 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위믹스 달러라는 거에 대해서 어떤 건지는 정확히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 지금 공개된 뭐 몇 줄의 글 이런 거 봤을 때는 이게 루나 테라 그걸 모방한 거 아니냐, 네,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그래서 뭐 그 알고리즘 그거 아니냐, 비슷한 거 아니냐, 그런 지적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거, 네, 테라 사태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 우려가 커지고, 그래서 국가에서 규제를 한다, 스테이블 코인을.
그래가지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도 뭐 해가지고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하는 움직임이 있다. 요런 식으로 가면은 또 위메이드가 이제 준비했던, 기획했던 이제 위믹스 달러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대한 것이 시작도 하기 전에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래서 사업의 불확실성, 네, 이런 것들 해가지고 이 테라, 루나 테라 사태에 의해서 이런 세 가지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거의 뭐 최근에 뉴스의 거의 대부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이런 이슈는 뭐 한 달, 두 달, 뭐 3개월도 가고 4개월도 가고 계속 반복될 것 같은데, 지금 워낙에 이 테라 이 사태가 크다 보니까 지금 당분간은 이런 이슈, 이 이슈, 이런 약세를 보이는 이런 소식이 계속 반복될 것 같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뭐 뉴스가 워낙 많아요. 네, 루나 사태, 그럼에도 포기할 수 없는 P2E 게임 출시. 뭐 그래도 뭐 사업 예정된 건 해야죠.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대부분 뉴스가 다 루나 테라 그거여가지고 어쨌든 그거는 세 가지 유형이 있다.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루나와 위믹스와 위메이드 엮어가지고 나오는 뉴스는 아무래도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당분간 이거 지겨워도 참으셔야 돼요. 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위믹스 KPGA 프로골프 구단 리그 이거 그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거 진행되고 있는 거. 지금 1위가 CJ래요. 5435포인트로 위믹스 구단 랭킹 선두를 유지하고 있다. CJ가. 2위가 금강주택이고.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은 지금 이거 위믹스 구단 랭킹 해가지고 뉴스가 여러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위믹스를 홍보하고 있다. 그래서 홍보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위믹스 가격이 올라야 되는데, 네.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위메이드 미르의 매출 주가 두 마리 토끼 잡을까? 이거는 뭐 일상적으로 나오는 그런 뉴스예요. 지금 위메이드가 당장 기댈 거는 미르M이죠. 미르M이 국내 서비스가 성공을 하고 그걸 기반으로 해외까지 진출해서 빛을 내는 거. 그래서 일단은 미르M이 나와서 이런 실적 개선을 해주는 거, 매출하고 영업이익 개선을 해주는 게 지금 위메이드한테는 필요하다. 미르M 본격 마케팅 전부터 흥행 예감. 진짜요? 네, 유저들의 반응 확인과 사전 테스트 19일부터 시작. 뭐 별 내용은 아니고 그냥 이거 제목을 좀 좋게 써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일부터 CBT 시작된다. 그리고 네, Four Gods on WEMIX가 3일 뒤에 5월 19일 날 얘가 오픈합니다. 아, 그러면은 미르M CBT랑 같이 하네요. 19일 날. 그래서 Four Gods on WEMIX 이거 여러 가지 보니까는 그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 해외 유저들이 좀 뭔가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일 날 Four Gods on WEMIX가 오픈한다. 3일 남았어요. 그리고 네, 미르4 글로벌 NFT 랭킹 그 2위짜리 거래가 나왔더라고요. 5월 11일 날 거래된 거 나왔는데 78,000 위믹스 크레딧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1위가 8만인가 그렇고 이게 78,000이 2위 기록입니다. 여기 2위라고 나와 있죠. 근데 시세 자체는 이제 그 위믹스가 가격 변동성이 지금 크다 보니까 과거처럼 잘 안 나오는데, 전이었으면 이게 액수가 되게 컸을 텐데 지금 현재 시세로는 한 2억 정도에 거래된 거다. 그래서 원래였으면 이제 이게 4억 이상 그렇게 나오는 건데 어쨌든 미르4 글로벌 NFT 랭킹 2위짜리 거래가 터졌다. 78,000 위믹스 크레딧이고 현재 가치로는 2억 원에 거래가 됐다는 거. 네, 그렇게 하고 네, 이 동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